자, 이번에는 삼십삼 번. 이거는 이제, 어, 내용이 조금 이제 정치적인 내용도 다루고 이제 문화 권력 뭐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하는 거라서 내용이 이제, 어, 답을 찾기가 어려운 게 아니고 내용 분석이 좀 어려울 수도 있어. 근데 그런 것만 좀 주의를 해서 보면 되는데, 자, 우선 이제 시작을 해보자. 삼십삼 번 첫 번째 문장은 자, 역사적으로라고 시작한다, 그지? 역사적으로 palace야. 자, palace는 이제 당연히 궁전이겠지? 이게 이제 문장의 주어겠지? 자, 역사적으로 궁전이라고 하는 곳은 weren't just home, 단순한 집은 아니었어. 자, 이게 이제 not just가 여기서 이제 not only와 느낌이 좀 비슷하겠지. 그리고 but also라는 말은 이게, 이게 세미콜론 속에 이게 but이라는 느낌이 들어갔어. 단순한 집, 집이 아니라 혹은 단, 어, 집일 뿐만 아니라 그 궁전이라고 하는 거, they가 가리키는 거는 궁전이겠지, 그지? 이 궁전이라고 하는 곳은 신중하게 제작되어진, 구성되어진 무대였어. 근데 이 무대가 뭐, 할, 뭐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면 고안되어진 뭐 하도록 impress, 강한 인상을 주고 인상을 주다야. 그 다음에 또 보는 사람들에게 위협감을 주는 거지. 위협하다. 이런 의도로 만들어지냐, 만들어진 어, 그런 일종의 무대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어, while stone symbolized permanence and strength. 이 근, 궁전의 건축 재료인 돌, 돌, 그지? 어, 석조 건물이니까 돌이 어, 영구적인 것과 영구성이지. 그 다음에 강인함. 이런 것들을 상징하긴 하지만, 하지만이 나왔어. while이 나왔으니까 뭐뭐이긴 하지만, 유리, 또 다른 재료인 유리는 제공해줘. 이와 똑같이 강력한 어떤 것을 제공해줘. 그러니까 돌, 돌만 제공하는 게 아니라 돌처럼, 돌만큼이나 똑같이 강력한 뭔가를 유리도 제공한다는 거야. 그게 뭐냐면 유리가 제공하는 게 가시성이야. 어, 이 가시성이 가지는 의미가 뭐냐면 그 궁전에서 큰 창을 도입을 한 것은 결국 뭐했어? 도입을 한 것이 허락했어. Allow A to도 쓰고 있지. 지배자가 문자 그대로, 글자 그대로 look down upon. 내려다본다는 거지. 그들의 신하들을 내려다보는 것을 가능하게 했어. Subject가 신하는 신하. 자, 이게 컴마 ing로 넘어간다. 강조하면서 그 지배자들의 이게 ruler겠지. 지배자들의 뭐야? 향상된 지위를 강조하면서 그건 위 위에 있는 지위겠지, 그지? 자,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여기서 연결어도 주목해서 봐야 되겠다. 반대로 이것은 또한 허락하는데 뭘 허락해? 이번에는 신하들이 to gaze up 위쪽을 응시하도록, 그지? 위를 응시하는 거지. 위로 응시하도록 그들의 지도자들을 위쪽으로 우러러 보는 거야.
또 그 마인드다 만들어내면서 경외심과 그리, 그리감을 만들어내어서 어, 조금 더 이제 그뭐 신비롭기도 하고 힘 있는 존재로 우러러 볼 수 있는 존재로 그리감을 만들어내더라는 얘기야. 자, 거기까지가 이제 여기까지가 topic sentence를 굉장히 길게 토픽에 대해서 길게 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까지 내용만 우리는 요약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이게 summary가 어떻게 정리가 돼야 되냐면 궁전은 어, 뭐였다는 얘기야? 무대였어. 어, 의도된 무대야. 근데 이게 의도가 뭐 하려고 의도된가? 인상을 주고 위협감을 주는, 위협감을 주도록 의도된 무대였어. 그지? 자, 그리고 어, 궁전의 재료. 자, 재료는 크게 돌과 유리가 있는데 돌은 강인함, 그 다음에 영구적, 영구성을 상징해. 근데 유리는 가시성을 나타낸단 말이야. 가시성을 이제 나타내는데 이 가시성이라고 하는 게 결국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 음, 권력자는 신하를 내려다보고 내려다보고 신하는 권력자를 음, 우러러보는 거지. 우러러보는. 이게 이제 포인트야. 그래서 결국 이제 어휘 파트에서도 시험 문제 나올 만한 게 어떤 게 나올 수 있냐면 look down이야. look up 이 아니야. look down. 그 다음에 gaze down이 아니고 gaze up. 이런 식이야. 그지? 요것들이 중요한 포인트를 만들어내겠지. 그리고 이런 거는 이제 빈칸으로도 나올 수도 있고, 그지? 자, 이렇게 어, 기억을 해둬야 돼. 이런 식의 이제 구조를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음, 베르사유 궁전을 예를 들고 있다. 이거 예시가 나왔지, 그지? 베르사유 궁전을 예시로 들고 있어. 거기에 있는 is Hall of Mirrors, 그 거울의 방이 있는데, 어, 반대쪽을 반사하고 비춰주는 표면들로 일렬로 늘어서져 있는 Hall of Mirrors라고 하는 곳은 어, 공간의 웅장함을 확대할 뿐만 아니라 또한 뭐 하기도 한다는가? 왕을 아주 현란한 어떤 외관의 한 가운데에다가 왕을 위치시키기도 해. 그게 뭘 한다는가? 절대 권위를 강화시키면서. 아이고, 빈칸 또 후보 나온다, 그지? 절대 권위. 이런 것들 이제 빈칸 후보에 들어가는가?
그리고 어, 궁전에서의 자, 이게 이제 어, 그래서 결론적으로 궁전에서 유리를 사용하는 거는 미학적일 뿐만 아니라 전략적이기도 했다. 그 말도 중요한 말이겠지, 그지? 이게 not merely가 또 뭐하고 똑같아? not only하고 같은 구조로 잡아주면 되겠어, 그지? 자, 여기서 이제 얘기하고자 하는 포인트는 결국 이제 어, 예시가 베르사유, 베르사유 궁전의 어, 거울의 방. 이게 예시로 나왔어, 그지? 이거는 이제 이 거울의 방이 하는 역할은 어, 왕의 권위를 강화시킴. 자, 이게 포인트고, 그지? 그리고 이거는 또 미학적일 뿐만 아니라 뿐 아니라 전략적이기도 해. 자, 이런 게 이제 포인트가 되겠지, 그지? 자, 그리고 또 open sightlines, 어, 열린 시야는 뭘 가능하게 한가? 허락했는데 더 나은 감시야. 자, 단어들이 다 중요해. 감시, 통제. 뭘 보장하면서? 왕족의 안전을 보장하면서, 그지? 그래서 신하들과, 이게 이제 신하들이 이제 궁정이니까 이게 신하들이겠지? 신하들과 방문객들은 지속적으로 인식해. 자기들이 관찰되어지고 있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인식해. 그게 어디에 기여한다? 기여하는데 atmosphere of careful obedience and respect야. 이런 말들도 중요하겠지, 그지? Atmosphere of careful. 빈칸으로 나올 만한 말들이 굉장히 많아. 결국 결론적으로 무슨 말이 나오냐면 어, 건축물 자체가 건축물 자체가 뭘 한다는가? 사회적 행동을 만들어내. 지시하는 거니까, 그지? 그리고 여기서 거울이라고 한 거는 어떤 역할을 한다? 음, 답이 일 번이네, 그지? 자, 거울은 어떤 역할을 해? 말없는 집행자 역할을 해. 뭐를 집행시키는가? 말없이 권력의 역학을, 권력 역학이야. 집행하는 집행자 역할을 하는 게, 어, 거울이다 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이야. 역학이지, 역할이 아니라. 오케이. 이제 마지막에 이제 어떤 얘기가, 어, 어, 그래서 결국은 어떤 얘기까지 넘어가야 되냐면, 신하들은 복종하고 존경심을 나타낸다. 존경심을 나타내도록 구조화되어 있어, 그지? 자, 그렇게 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에 이제 나오는 예문이 어떤 예문이냐, 어, 어떤 이제 결론, 결론이 어떻게 되냐면, 건축이, 건축이 사회적 행동을 행동을 지시한다. 지시한다는 거는 이제 만든다는 얘기야, 그지? 만든다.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겠어. 자, 그래서 음, 여기서도 이제 빈칸 후보 중에 하나가 dictated social behavior. 이 부분이 이제 빈칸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해야겠지, 그지? 그래서 이 글은 어, 출제 포인트가 좀 많았어. 출제 포인트가 일단 빈칸하고 어휘가 굉장히 중요해져. 그지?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늘 하는 이제 주제나 제목을 당연히 봐야 되는 거고, 뭐도 봐야 돼? 이것도 봐야지. 순서 삽입도 봐야지. 그지? 그리고 이제 빈칸이나 어휘가 많이 나올 것 같다라는 느낌은 결국 요약문도 꼭 같이 봐두라는 얘기야. 요약문에서 이제 빈칸을 비워놓고 알맞은 어휘를 고르는 거, 그런 식의 이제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 파트라라고 봐야겠어. 그게 이제 삼십삼 번 내용이었는데, 그래, 제목은 어떻게 잡아줘야 될까? 어, 제목, 제목을 잡아보자. 어, use of glass야. 유리의 사용. In, 어, palaces, palace architecture. 뭐, 이렇게 이제 한번 해볼 수 있겠지, 그지? 유리의 사용은 뭔가, 음, 유리는 strategy, 전략이야. Strategy for, 어, power, 어, 여기서는 이제 뭐를 위한 전략이냐면, 어, 가버넌스, 가버넌스, 지배. 가버넌스가 지배야, 지배, and, 그 다음에 통제, 컨트롤, 뭐, 이 정도 단어를 집어넣겠지, 그지? 이렇게 해서 이제 글 전체를 내용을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 자, 삼십삼 번은 쉽지가 않았어. 어려운 거니까 잘 기억해 둘 필요가 있어. 오케이.